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코스모스입니다. 항상 저희 아이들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 하셔요. 저희 집 아이들은 어떻게 그렇게 색감도 빠지지도 않고 그렇게 예쁘게 잘 키우냐 뭐 막 그런 질문들을 너무 많이 하셔서 제가 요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겨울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저희 아이들 겨울 나는 방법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요렇게 생강차 한 잔 타가지고 마시면서 저희 집 여기 작은 베란다 다육이 정원에서 저희 집 아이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시각이요, 9시 36분이에요. 9시 36분인데 제가 지금 베란다 창문을 이렇게 다 잠궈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집 베란다 온도가 13.5도예요. 13.5도, 습도는 44% 나오네요. 이제 이 시간쯤 되면 제가 저희 집 베란다 문을 이렇게 활짝 열어줍니다. 애들 환기를 시키려고 이렇게 활짝 열어줘요. 베란다 문을 다 돌아가면서 다 열어준답니다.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열어줘요. 이렇게 활짝 열어줍니다. 베란다 문을 다. 그리고 밤에 자기 전까지 온도계가 영상 3, 4도까지 안 내려가면 문을 안 닫아주고요. 자기 전에 3, 4도까지 내려가면 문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이따가 제가 잘 때 3, 4도까지 안 내려가면 그냥 열어뒀다가 제가 잘 때 이 문을 닫아주고 자요. 그리고 겨울에 많이 추운 날 있죠. 영하 6도 이상 내려가는 날 밤에, 그런 날은 제가 저희 현관문을 이렇게 요만큼 열어줘요. 양쪽을 이렇게 요만큼씩 열어놓고 자면, 그러면 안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와서 베란다가 아침에 나와보면 11도 이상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아주 많이 10도 이상 막 내려가는 날은 제가 이렇게 저희 블라인드, 요 블라인드를 이렇게 내려서 바닥까지 내려줍니다. 요 블라인드를 이렇게 해서 바닥까지 내려줘요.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주고 영하 8도 10도 그렇게 내려갈 때만 이거 내려주고 그 외에는 안 내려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제가 신경 쓰는 게 통풍이에요. 통풍. 낮에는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두고 추워도 영상 3, 4도 안 내려가면, 이 온도계에 영상 3, 4도 안 내려가면 문 안 닫아줘요. 바람 불고 추워도. 그리고 요 LED를 요렇게 켜줍니다. 요거를 아침에 일어나면 켜주고 한 5, 6시간 지나면 이렇게 옆으로 옮겨줘요. 이렇게 다른 아이들도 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아이들은 이렇게 색감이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기도 하고 빠지는 아이들도 어쩌다 있어요. 빠지는 아이들도 어쩌다 있고, 그런데 웃자라는 아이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데 이제 봄이 되면 저희 집이 봄하고 여름에는 해가 많이 안 들어서 아이들이 웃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지금 많이 다져놓지 않으면 너무 웃자람이 심하니까, 그래서 웃자라지 않도록 지금 다지고 있습니다. 다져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이 또 묵은둥이가 되고 많이 다져지면 그러면 웃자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물론 뭐 환경이 중요하죠. 환경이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이들을 춥게 키우고 있어요. 춥게 키워야 겨울에도 얘네들이 적응을 해서 이렇게 색감 유지하면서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하고 똑같이 하시라는 건 아니고요. 각자 환경이 다르니까 키우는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환경에 맞춰서 아이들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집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훈련을 시킨 아이들이라 그래서 이렇게 춥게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물도 예쁘게 들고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 집 환경에 맞게 아이들을 키워보세요. 그러면 충분히 예뻐질 수 있습니다. 아셨죠? 오늘 일요일이죠? 오늘 행복하게 보내시고 웃음 가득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김코스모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